안녕하세요. 멘토K입니다. 여러분, AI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면서 우리 삶이 변하고 있죠? 그런데 이 변화 속에서 어떤 직업은 사라지고 어떤 직업은 오히려 더 가치가 높아질까요? 오늘은 AI 시대에도 살아남을 직업과 사라질 직업 탑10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하는 일이 미래에도 존재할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AI로 인해 사라질 가능성이 높은 직업 탑10. AI가 기존 일자리를 대체하는 이유는 단순하고 반복적인 업무를 자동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직업들은 AI에 의해 대체될 가능성이 큽니다. 첫째, 콜센터 상담원 챗봇과 AI 상담 시스템이 빠르게 발전하면서 사람이 할 필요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둘째, 은행 창구 직원 모바일 뱅킹과 AI 금융 서비스가 대중화되면서 은행 방문이 점점 줄어들고 있죠. 셋째, 데이터 입력 및 사무 보조원 AI는 수천 개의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고 입력할 수 있습니다. 넷째, 캐셔 및 계산원 무인 결제 시스템과 AI 키오스크가 급격히 확산되고 있습니다. 다섯째, 번역가 AI 번역 기술이 점점 정교해지고 있으며 기본적인 번역은 기계가 대체할 가능성이 큽니다. 여섯째, 택시트럭 운전사 자율주행 기술이 발전하면서 운전 관련 직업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일곱째, 공장 단순 노동자 로봇 자동화가 진행되면서 생산직 노동자들의 역할이 축소될 가능성이 큽니다. 여덟째, 부동산 중개인 AI 기반 부동산 플랫폼이 증가하면서 중개인 역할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아홉째, 회계 및 경리 업무 담당자 AI가 수치 계산과 보고서를 자동으로 작성하면서 수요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열 번째, 신문 잡지 기자 AI가 뉴스 기사를 빠르게 작성하는 기술이 발전하면서 일부 기자들의 역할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AI 시대에도 살아남을 직업 탑10입니다. AI가 모든 직업을 대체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창의성, 감성적 소통, 문제 해결 능력이 중요한 직업들은 AI 시대에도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첫째, AI 개발자 및 엔지니어 AI를 활용하고 발전시키는 사람은 오히려 더 필요해지겠죠? 둘째, 데이터 분석가 AI가 생성한 데이터를 해석하고 의미를 찾아내는 능력은 여전히 인간이 필요합니다. 셋째, 사람을 직접 상대하는 의료진인 의사, 간호사, 심리 상담사 등 감성과 공감이 필요한 분야는 AI가 완전히 대체할 수 없습니다. 넷째, 창작자인 작가, 예술가, 콘텐츠 크리에이터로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감성은 인간만이 가진 강점입니다. 다섯째, 마케팅 및 브랜드 전략가. AI가 데이터를 제공하더라도 사람의 감성과 트렌드 이해는 필수적입니다. 여섯째, 교사 및 교육 전문가 AI가 정보를 전달할 수는 있지만 학생의 감정과 성장을 이끄는 것은 인간의 몫입니다. 일곱째, 전문 영역 변호사 및 법률 전문가로 법률 해석과 상담, 협상 능력은 인간의 사고력이 필요한 영역입니다. 여덟째, 연구원 및 과학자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창의적 사고는 AI가 대체하기 어렵습니다. 아홉째, 사회복지사 및 케어 전문가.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고 돌보는 직업은 AI보다 인간이 훨씬 잘할 수 있습니다.
10번째, 고객 경험 및 서비스 전문가. 인간적인 경험과 감동을 주는 서비스는 AI가 완전히 대신할 수 없습니다. 오늘은 AI 확산으로 인해 사라질 직업과 살아남을 직업 탑10을 살펴봤습니다. 중요한 것은 AI 시대가 오더라도 우리가 AI를 활용하는 방법에 따라 기회가 더 많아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사라질 직업군에 속해 있다고 걱정하기보다는 새로운 변화에 맞춰 필요한 역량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겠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앞으로 AI 시대에 대비하기 위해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상 멘토K였습니다. 감사합니다.